자, 오늘은 카피바라고 에픽 등급의 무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등급을 보면은 에픽 다음은 S급 에픽이 있거든요. 그런데 S등급 에픽 얻는 거는 쉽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에픽 무기 중에서 어떤 게 좋은지 추천해 달라고 질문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에픽 무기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무기에는 기본 속성이 붙어 있고 그 밑에 장비 스킬이 붙어 있습니다. 맨 마지막은 등급별 옵션들이 이렇게 적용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 바로 요 맨 밑에 있는 부분들입니다. 자, 일단 기본 속성들을 보면은 공격력 플러스 이십오, 얘는 공격력 오십에 연타 확률, 공격력 오십에 연타 확률 칠 점 오, 뭐 요런 식으로 기본 속성이 붙어 있긴 한데 요거는 그다지 큰 부분을 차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비 스킬을 봐도 특별한 옵션이 붙어 있진 않거든요. 그냥 분노 스킬 해가지고 적군에게 공격력 백팔십 퍼센트만큼의 데미지를 입힘, 대부분이 그런 옵션입니다. 자, 그렇다면 무기의 중요도를 결정짓는 부분은 바로 요 밑에 부분인데요. 방랑의 대검 같은 경우에는 맨 마지막 능력이 적군 처치 시 오 퍼센트 에이치피 회복, 그 다음 용사의 철검은 연타 시 공격력 플러스 오 퍼센트, 요 효과는 중첩 가능하며 전투 종료까지 지속이 됩니다. 자, 한마디로 연타를 터트릴 시 공격력이 플러스 오 퍼센트만큼 계속 증가하게 되는 거죠. 자, 요런 옵션들이 사기입니다. 용사의 장도 보면은 치명타 발동 시 치명타 데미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요 효과가 중첩 가능 횟수 플러스 십까지 늘어난다. 그 다음 뭐 거인의 망치는 반격 시 데미지 감소, 요것도 중첩. 자, 그렇다면 요 에픽 무기들 중에 효과가 가장 좋고 무조건 강화시켜줘야 되는 녀석은 뭐냐? 바로 요겁니다. 방랑의 장궁. 기본 속성에는 공격력 플러스 오십과 무기 치명타 확률 플러스 칠 점 오 퍼센트가 붙어있고요. 이 장비가 사기인 이유는 맨 마지막 옵션, 무기 치명타 발동 시 공격력이 십 퍼센트 올라갑니다. 이 효과는 전투 종료까지 지속이 되죠. 자, 분명 다른 녀석과 다르게 중첩 가능하며가 안 붙어 있거든요. 그죠? 무기 치명타 발동 시 그냥 공격력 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는 중첩이 돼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투력이 높은 사람들을 보면은 대부분 요 방랑의 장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등급까지 만들었을 때 고점이 가장 높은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요 방랑의 장궁하고 S급 무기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S급 무기를 사용하고 있긴 하거든요. 자, 그 이유는 기본 스펙이 당연히 S급 무기가 훨씬 좋습니다. 기본 속성도 높을 뿐만 아니라 스킬도 보면은 분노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자신의 에이치피를 또 회복시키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있는 옵션들도 훨씬 좋죠. 그런데 S급 무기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현재 저는 플러스 이 강까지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런데 전설로 넘어가려면은 요 플러스 이 강짜리 S급 똑같은 무기를 두 개나 더 얻어야 됩니다. 자, 요거 하나도 얻기 힘든데 똑같은 녀석을 세 개나 얻어야지 다음 등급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노린다는 거는 솔직히 너무나도 오래 걸리는 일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보다 얻기 쉬운 일반 에픽 무기를 사용해 주는 겁니다. 일반 에픽 무기도 똑같이 처음에 플러스 이 강까지는 다른 에픽 무기를 재료로 사용하면 되지만 이렇게 전설로 가려면은 똑같은 에픽을 두 개를 더 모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방랑의 장궁이 좋다고 말씀드렸지만 요게 계속 안 나오고 다른 무기만 주구장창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요 방랑의 장궁만 바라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안 나오면 다른 녀석을 업그레이드해서 키워줘야겠죠. 그래서 방랑의 장군 후순위 무기들을 한번 살펴보면은 연타 옵션을 세팅해서 용사의 철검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반격 세팅을 맞춰가지고 거인의 망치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세팅을 맞추는지에 따라서 에픽 무기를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같은 무기가 많이 나와야지 빠르게 전설로 올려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그렇게 합성을 해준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요거 초기화 시켜서 재료들을 반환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 신중하게 장비를 키워줄 필요는 없다라는 점. 자, 마지막 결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급 장비는 솔직히 키울 생각 할 필요 없고요. 에픽 무기 중에서 가장 좋은 무기는 바로 요 방랑의 장궁이라는 점. 자, 오늘은 요렇게 에픽 추천 무기 살펴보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